오늘 본문 말씀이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것은 선물입니다. 육 절과 칠 절을 보면요, 거기 그런 단어가 나오죠. 육 절을 볼까요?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그러죠. 또 칠 절에 보면 그 중간에 보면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이렇게 나옵니다. 이 선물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요. 자, 이 선물은 무엇이냐면 그 아론의 자손들에게 하는 말이죠. 지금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제사장 직분을 맡은 사람들이 누구예요? 아론과 그의 후손들이죠. 자, 그 후손들에게 너희에게 제사장 역할을 하는 직분을 주셨다. 무엇으로? 선물로 주셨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육 절의 이야기예요. 너희에게 제사장 직분을 선물로 주었다 하는 것이 칠 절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앞에 육 절의 내용은 뭐냐면 그들에게 누굴 주었냐? 레위인을 주었다. 그러니까 이 말입니다. 지금 성소를 관리하는 것은 누구예요? 레위 지파죠. 레위 지파 중에서 아론의 후손들은 제사장 역할을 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뭐예요? 그 성소를 관리하는 일, 이동할 때는 운반하는 일, 그 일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하나님은 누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아론에게 말씀하시면서 너희에게는 제사장 직분을, 그리고 너희 주변의 레위인들은 너희 일을 돕는 사람들을 선물로 주었다. 그러니까 선물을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는 너희 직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하나는 그들에게 역할을 같이 할 수 있는 협력자, 동역자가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선물은 당시 아론의 후손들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죠. 그 선물이 뭐냐? 우리에게 맡은 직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 개인이 가진 은사, 달란트, 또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그래서 그런 선물에 대해서 우리가 뭘 가지고 있어요? 소명감, 또 사명감 가지고 있는 거죠. 소명감은 뭐고 사명감은 뭐죠? 소명, 이것은 콜링, 예? 하나님이 나에게 주어진 것이다. 예? 나를 부르시고, 예? 나를 그렇게 행하도록 하셨다는 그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에 대한 소명이라고 말하죠. 또 그 일을 내가 잘 감당하는 미션, 이것은 사명이단 말이에요. 그 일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셨으니까 내가 소명받은 것을 사명을 다해서 일을 한다 하는 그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귀하게 여기라는 것이에요.
또한 일하는 것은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누가 있어요? 동역자가 있어서 같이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협력하고 하나 어우러져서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을 구분해 보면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사장 역할을 맡은 아론과 그의 후손들, 그 다음에 성막의 이동과 관리를 맡은 레위인, 그리고 또 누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있죠. 그러니까 이 세 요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백성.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를 행진할 때 그 대열 가장 중심에는 뭐가 있어요? 성막 있잖아요. 성막. 성막을 관리하는 것이 레위인들인데 그 레위인들이 있고 그 옆에 둘레에 이제 열두 지파가 딱 이렇게 배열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중심의 성소를 중심으로 해서 제사장, 레위인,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어우러서 일을 하는 겁니다. 자, 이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그 역할이 중요한데 그 역할을 선물로 주시면서 강조되는 것이 뭐냐면 일 절을 보세요. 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함, 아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예, 함께라는 말을 주목하십시오. 또 뒤에 보면 일 절 하반절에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함께가 강조되고 있죠. 일 절에 함께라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너는 네 형제 레위지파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함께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래서 함께라는 단어가 반복돼요. 사 절을 보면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이 함께라는 말과 합동한다는 말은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죠. 그러니까 이들의 역할은 다르다 할지라도 그들은 어떤 관계예요? 함께하는 관계다 이거죠. 함께하는 관계다. 함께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한데 함께 한다고 해서 그 맡은 일이 같은 것은 아닙니다. 다르죠? 같이 전체적으로 하지만 그러나 그 하는 일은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 본문을 보면 지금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굉장히 큰 사건이 뭐였냐면 모세에게 반기를 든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이 누구였어요? 고핫 자손의 고라.
그리고 루벤 자손의 다단과 아비람이 나왔죠. 그리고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이 나왔죠. 근데 우리 바로 앞에 원문에 보면 그들이 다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다 죽었단 말이죠. 하나님 죽였어요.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과 그 다음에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을 다 죽였어요. 다 죽이고 난 이야기가 다음에 나오는데 그들을 왜 죽였어요? 그들이 맡은 역할이 있잖아요. 예? 특별히 고라는 레위지파니까 그 레위지파는 그 성막을 이동하고 하는 일인데 그 고라가 반기를 든 건 뭐예요? 아니, 아론의 후손만 그 제사장 역할을 하냐? 왜 우리는 그걸 못하느냐? 우리는 맨날 짐만 지고 다니냐? 그런 반발을 한 거잖아요. 거기다가 이 지휘관이 이백오십 명은 모세만 리더냐? 우리 리더가 될 수 없느냐? 라고 리더에 대한 것을 지금 탐하고 자기들도 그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반기를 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은 서로 함께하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함께가 아니라 내 위치와 내 것을 주장한 것이죠. 그래서 이들의 관계는 지금 함께라는 말이 반복되지만 또 반복되는 단어가 형제, 동역자라는 말이 반복돼요. 예? 함께라는 말과 더불어서 형제라는 말이 반복되는데 이들은 형제로서 함께하지만 그 역할은 다르다 이거죠. 하는 일은 다르다 이거죠. 그래서 하는 일이 뭐냐? 뭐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아론의 후손들은 제사장 직분을 맡은 것이고 라고 이야기하죠. 일 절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자, 이 후손들은 뭐예요? 지금 자신들의 죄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죄, 이 모든 것을 담당해서 그 제사 드리는 일을 담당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 레위인은 육 절을 보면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와 형제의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에게 선물로 주고 회막의 일을 하게 하셨나니. 누가? 레위인들. 레위인들은 회막의 일을 담당하고 아론은 제사장 일을 담당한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칠 절까지는 이 두 종류의 사람의 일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일을 해요? 그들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말하자면 후원을 하고 그리고 격려를 하고 그리고 나오고 그리고 제사 드릴 때 함께 동참하는 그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일은 서로 돕고 협력하고 형제로서 하는 일인데 이런 일을 한다고 해서 일이 다르다고 해서 계급관계가 아니란 말이죠. 우리는 참 계급을 좋아해요. 예? 이, 이 대한민국 국민들은 군대 생활을 더 해서 그런지 늘 이게 계급을 따지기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교회의 어떤 직분도 계급으로 생각해요. 목사 밑에 장로가 있고 뭐 아니에요. 어디 계급이 있어요. 계급이 아니라 역할 분담이 다른 거죠. 함께 동역자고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래서 함께 일하는데 그 역할 분담을 시켜주신 거죠. 그래서 그 맡은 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 절을 보면 레위인은 너와 협동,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을 회막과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들은 너희에게 가까이지 못할 것이니라. 구분이 있어요. 역할에서 어디까지 하고 너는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하지만 서로가 협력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협력이라는 것은 다 똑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맡은 역할들을 다 하는 것인데 그것은 역할이 차이지 계급의 문제가 아니다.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만, 이렇게 이런 조화, 이 조화라는 것은 같은 형제 안에서 자기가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안 된다. 여기 보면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자, 이것을 다하면 그 진노가 미치지 않는다는 것은 반대로 얘기하면 진노가 미친다는 거예요. 잘 못하면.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구약시대에 엄청 민감하게 그 맡은 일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대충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미친다. 그러나 잘하면 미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맡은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역할을 제대로 할 때 그 영향이 누구에게 미치는 거예요? 백성에게 미치는 거죠. 그들이 잘못하면 백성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칠 절을 보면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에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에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여기 보면 외인이 죽임을 당한다. 예? 그러니까 이들의 역할을 제대로 해야 외인들이 죽임을 당하지 않죠. 그러니까 그들의 역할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계급으로서 우위는 아니지만 그러나 그의 역할을 잘 함으로써 백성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앞에 나오는 그런 사건들처럼 그런 일이 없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본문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내가 맡은 직분에 대한 자세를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어떤 직분을 맡고 또 교회에서 어떤 직분이 없다 할지라도 가장 큰 직분이 뭐예요? 성도잖아요, 성도. 저는 왜 이 성도란 말이 최하위의 직분으로 인식되는 것이 불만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목사, 장로, 권사, 뭐 집사 있잖아요. 근데 직분이 없으면 뭐라 그래요? 성도라 그러잖아요. 뭐 성도라는 것은 뭐 맞는 이야기죠. 하지만 직분이 없는 사람들을 성도라고 부르는 건 아니라 이거죠. 목사도 성도고 장로도 성도, 다 성도잖아요. 성도처럼 그 큰 직분이 없어요. 그 호칭이 없어요. 예? 천주교에서는요, 이 뭐 성 누구누구잖아요. 예? 세인트잖아요. 같은 성도. 그러니까 이 성도라는 말을 거기는 특별한 사람들에게 붙여주는 이름인데 우리 개신교에서는 모든 사람을 성도라고 말하잖아요. 그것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크고 귀한 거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성도로 불러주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직분에 대해서 어떤 역할이든지 간에 어떤 의식이요? 말씀드린 것처럼 소명과 사명에 대한 분명한 인식, 하나님의 콜링에 의해서 그 콜링이 있으니까 내가 하나님의 미션을 제대로 감당하자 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맡은 일에 있어서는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사람들은 비교하기를 참 좋아해요. 내가 맡은 일을 잘하면 되는, 잘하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비교뿐 아니라 전체를 이야기할 때도 우리가 앞장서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러나 숨은 봉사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도 모르게 기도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름도 빛도 없이 하는 분들이 함께 모아져서 아름다운 교회를 이뤄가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뤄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한 어떤 그 소명과 사명의식을 가지고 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 옛날 그 이야기를 제가 드렸지만 그 둘로스라는 배가 있잖아요. 선교하는 배. 예? 거기 오면 그 선교사들이 그 육지에 정박하면 그냥 나가서 전도하는 선교사도 있지만 그 안에서 맨날 옛날 석탄 떼던 배잖아요. 거기 굴뚝만 닦는 선교사가 있어요. 어느 사람이 더 귀한 거예요? 다 귀한 것이잖아요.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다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의 공동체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공동체 의식 가운데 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얼마나 중요하고 이 선물을 잘 관리할 때 우리의 공동체는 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내 가치, 내 존재의 가치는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사명과 소명감을 더 투철하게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